저 삼 미터 할아버지 집 봐봐.
이 살짝 속에 네가 있어.
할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뭐하고 계시나 보다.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 그런 자태를 가졌으니 눈은 네 구두보다 높을 거야.
걔들 보고 있냐?
조금 새삼스럽지만 결국 다 동물이란 생각을 해.
우리 강호지 멋지죠?
내 형체가 빛나는 건 심장에 압박이 와서 그래.
여기는 어, 국수봉 손석경이에요. 우리 강호지 짱?
이유를 굳이 말해야 해. 이쯤 되면 알아야 해. 넌 내 몸과 맘을 거꾸로 뒤집어. 당장은 아니라고 해도 네 곁에 누가 있다 해도 yeah. 내가 셋 셀 테니 넌 딱 넘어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내가 셋 셀 테니 넌 딱 넘어와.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 숨소리 끝에 네가 있어.
제가 날개 쳐가지고 깜짝 놀라서 못 쳤어요.
넌 말해줘도 모를 거야.
음, 안타깝네.
있는 거야 오늘 등산. 차로 등산백을 갖고 와고 참하고.
아, 아빠 절로 나갔어. 아빠 절로 갔어. 강아지 안녕. 우리 이따가 또 보자. 나중에, 어? <laughs>
인생의 이 마을, 옆 밑에 마을이 참새 마을이라잖아.
어! 감자다! 감자리!
그래서 여기 밑에 마을 이름이 참샘 마을이래.
어쩌면 우리 처음에는 몰랐었나 봐.
우와! 이 물이 맑은데 거기에
어떻게 우리
안 좋아, 물 옛날에 다 묻혔어, 물. 나무로 가지고.
그곳에서 설레었을까?
알 손까지 다 보여요.
음,
음, 알 수도 없는 내 마음이 너에게 다가가고 있다
많이 난다, 나무가. 음. 원래는 그, 그냥 꽃이막 가시가 있어.
식물들을, 식물들을 갖고 왔네.
말해보면 조용히 웃는 너.
식물, 밤이랑 참나무.
사랑일까 내게 Always be with you. 내 가슴이 떨려와 내 마음이 달려가. 이런 게 사랑일까?
여기서 바로 산 정상이에요.
Don't let me down.
여기가 산 정상입니다. 여기는 정상.
너에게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간다.
박소미르 군이 지금, 어? 이 산에서 가장 높은 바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게 말야,
산 꼭대기입니다. 아, 야호!
처음부터 널 바라볼
야호!
후! 멋져! 다음에 와서는 여기 깃발을 꽂읍시다.
이렇게 우린
샌드박스 깃발이요.
오케이. 소감 한마디.
스쳐가는 인연인 걸까?
여기에 올라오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고 통쾌하고 그리고 마치 자신과 싸움에서 이긴 것 같아요.
I cry. 널 두고 걷는 이 길들이 외로워.
그지? 사나이가, 어, 산을 왔으면 정상을 한번 밟아야지, 그지?
너의 집 앞을 나서서.